안녕하세요. 부부드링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메인 즈러버고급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 9월 식으로 42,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된 정식출고 차량입니다. 저희 머플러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송동식 네. 사이드스쿨이 적용되었습니다. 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 배틀, 프로젝한 컨트롤과 열선 핸들이 제공되었습니다 기판입니다. 기판상 주행거리는 42,495km입니다. 센드업 디스플레이가 제공되었습니다 센터패시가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가 제공되었습니다 하노라마선루프입니다 숫자석입니다. 후속 모니터가 제공되었습니다. 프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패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